캠핑 가자면 설렘 가득해. 주말 여행 꿈을 꾸네. 혼자도 좋아, 친구도 함께.
안녕하세요. 양갱이 캠핑의 양갱입니다. 여기는 평창이고요. 데이지 꽃이 활짝 폈다 그래서 보러 왔어요. 여기는 청옥산 600마지기입니다. 발음이 어렵네. 일요일 오후인데 차가 엄청 많이 오셨어요. 아직 안 가시고 있어요. 주차도 갱신했습니다. 마스코트 호돌이하고 곰돌이네요. 2018년 평창올림픽 때 마스코트였나봐요. 수호랑 반답이랍니다. 꽃들이 활짝 핀 꽃밭으로 가볼게요. 누가 드론을 날리는구나. 잠자리 소리인 줄 알았어. 패션 모델이 오셨나봐요. 사진 작가들이 엄청 많아요. 여기 밑에까지 완전 꽃밭입니다. 꽃밭에는 들어가지 말라네요. 이렇게 펜스가 다 쳐 있어요. 드론이 몇 대야 지금? 하나, 둘, 셋, 넷. 드론을 엄청 많이 날려요. 잠자리가 다니는 것 같아요. 데이지 꽃입니다. 사진 작가분들도 엄청 많이 오셨어요. 사진 작가분들이 다 여성분들이시네.
어제는 비가 많이 왔는데 오늘은 맑게 개었습니다. 구름이 아주 예쁩니다. 빨주노초 파남보 무지개 의자네요. 포토존 교회인가 봐요. 아주 작습니다. 아무것도 없네. <laughs> 흔들리니?
아니요.
안 흔들려? 흔들리지 않는 그늘에. 무지개 계단이네요. 다시 올라가야 합니다. 여기를 처음부터 와보고 싶었는데 우리 집에서 좀 멀어요. 차로 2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밤에 별도 엄청 이쁘다고 하던데 오늘 날씨 맑으니까 볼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멀리서 보면 예쁜데 가까워서 보면 풀이 너무 많아요. 입장료를 안 받고 무료라서 그런가? 하트 포토존도 있고요. 여기는 평창 600마지기고요. 우와, 여기가 해발 1200m인가 봐요. 또치? 뭐, 얘가 또치같이 생겼죠?
간식 파는 데가 없네. 간식 같은 거는 가져오셔야 될 것 같아요. 아까 멋진 차가 있었는데 가시는구나. 꽃밭을 갖고 놓으셨는데 뭐가 폈나 봅시다. 이거는 꽃이 핀 게 없네. 다 진 건가? 시원해. 바람이 엄청 세게 부네요. 엄청 낮에 더웠었는데 여기 오니까 시원해요. 1200고지라서 그런가 엄청 시원하네요. 평창에서 시티투어도 운영하나 봐요. 여기도 들리나 봐요. 주차장에 차가 서 있습니다. 이 청옥산 생태 단지 내 취사 야영은 금지합니다. 이렇게 프랭카드가 걸렸는데요. 스텔스 모드로 얌전하게 있다 가는 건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조용히 있다 가겠습니다. 청옥산 야생화 단지에서 보이는 여기에 Welcome to 동막골 촬영지도 있고요. 산방산과 멀리 평창 시내도 보이나 봐요. 청옥산은 평창의 이경이랍니다. 정자에 한번 올라가 볼까요? 응? 정자 위에서는 데이지꽃이 이쪽에서는 없네. 안 보이네요. 풍차가 보이네요. 짱 멋져요. 야영 금지라서요. 스텔스 모드로 차 트렁크만 열고 계십니다. 여기 지대가 높아서 그런지 창문 양쪽으로 이렇게 문 열고요. 이쪽도 열니까 너무 시원해요. 밤에 벌레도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소리가 들려요.
오늘 저녁은 열무 보리밥입니다. 집에서 다 싸왔고요. 밥도 해왔어요. 냄새가 군침이 막 나요. 다 비볐으니까 먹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먹기 전에 운동을 좀 해야지 더 맛있습니다. 김에다 싸 먹어야 되겠다. 반찬이 필요 없었네. 매콤하니 반찬이 필요 없습니다. 오늘은 하이볼을 사왔어요. 이게 아망추 하이볼이라고요. 망고 하이볼인가 봐요. <laughs> 좀 흔들렸나 봐요. 거품나. 깜짝이야. 오! 뚜껑 이렇게 다 열립니다. 응? 진짜 망고가 들어있나 본데요? 술이 약한데? 진짜 망고 큐브 조각이 들어갔대요. 얘가 망고인가 봐요. 먹기가 나쁜데? 건져 먹어야 되나? 망고는 건져 먹어야 되겠어요. 아우, 별론데? 망고가 술에 절어 있어서요. 씹는 맛은 별로예요. 술은 순하니 괜찮습니다. 아, 먹는데 걸리는구나. 다 건져 먹어야 되겠다. 오늘은 짠은 안 하고 그냥 먹었어요. <laughs> 두 번째 잔은 짠. 누가 들어간 샴페인 있죠? 그런 맛이 납니다. 일요일이라서 별로 사람이 없을 줄 알고 이렇게 전망 좋은데 차 댈 줄 알았더니요. 지금 7시 넘었는데도 차들이 그대로 있어요. 안 가셔요. <laughs> 그래가지고 차를 옮기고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배고파서 안 되겠어요. 그냥 전망도 없는 데다 그냥 대고 밥 먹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차들이 주차장에 그대로 있어요. 문을 열면 시원한데요. 시끄러운 소리가 다 녹음이 돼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 너무 날이 밝죠? 조금 쉬었다가요. 밤 되면 별 보러 나갈게요. 일요일에 600마지기 야경입니다. 지금 밤 9시가 넘었는데요. 주차장에 차가 그대로 있어요. 난 이렇게 일요일 저녁에 차가 많은 데는 또 처음 보네요. 데이지 밭은 깜깜합니다. 풍력 발전기는 팽팽 돌아가고 있고요. 산 정상이라 그런가 엄청 쌀쌀합니다. 늦가을 같은 느낌이에요. 밤하늘에 별도 엄청 많은데 카메라에 안 잡히네요. 아쉽습니다. 이제 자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아침이 밝았습니다. 해가 나무 사이로 지금 떠오르고 있어요. 청옥산에 무장애 나눔길이라고 있는데요. 760m라고 하는데 조금 이렇게 한 바퀴 돌 수 있나 봐요. 조금 가볼까요? 무장애니까 휠체어나 유모차도 갈 수 있겠죠? 위로 올라가면 그냥 등산로입니다. 무장애 나눔길로 가볼게요. 바람개비가 있는데 바람이 안 부네. 그냥 서 있네. 바람 풍력 발전기가 팽팽 돌아갑니다. 소리. 아우 시원해. 어? 바람이 꽤 부는데 바람개비는 안 흔들리지? 꽤 시원합니다. 어우 시원해.
요 끝까지 가면 저 내려가요? 아니면 다시 와야 돼요?
다시 이렇게 돌아와야 돼요.
다시 와야 돼.
다시 와야 돼요?
정상의 정자로 갔다가 다시
여기 가면 정자가 있대요. 정자.
아, 조금만 갔다 와야 되겠구나. 쭉 가면 600마지기로 갈 수 있는가 했더니 안 된답니다. 다시 원상복구해서 내려가야 되나 봐요. 단풍나무도 꽤 많네요. 가을에 와도 아주 이쁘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풍력발전기가 여기서 보는 것만 해도 13개요. 여기까지 14개네요. 저기도 있다. 15개. 눈에 보이는 것이 15개가 돌아갑니다. 여기까지 가고요. 다시 내려갈게요. 오늘 아침은 누룽지하고 김치하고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제 밤에 좀 추웠어요. 여기가 확실히 고지대라 그런가 춥더라고요. 그래서 히터도 좀 틀고 잤거든요. 밑에 지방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옷도 잠바 입었어요. 추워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날 때까지 모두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들뜬 마음으로 출발해요. 캠핑카에 우리 모두 실어 아이들과.